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 손쉽게 수익 볼 수 있도록 비트코인캐시 잡아드릴 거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추가적인 폭락이 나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엄청나게 펌핑을 시켜줄 겁니다. 그래서 그 추가적인 폭등이 나오는 정확한 시간대, 그리고 정확히 어느 가격에서 매도하시면 되는지 최고점 매도 가격까지 또다시 잡아드려서 이번에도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비트코인캐시 여러분들 시간 뺏지 않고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더도 말고 비트코인캐시 같은 경우는 제가 정확히 엄청난 대상승이 있기 바로 직전인 7월 24일 비트코인캐시 70만원 완벽한 최저점에서 매수 추천드리고, 늦으면 시장가로 당장 매수해라, 새로운 목표가 82만원, 그 이후 하락한다고 말하며 엄청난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정확히 영상을 올린 7월 24일 여기 보시다시피 실제로 그 하루 뒤부터 엄청난 폭등세를 보여주며 제가 말씀드린 82만원 새로운 목표가를 정확하게 달성해주고 현재 저항을 맞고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완벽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으로 단 3일 만에 20%가 넘는 수익을 봐드렸습니다. 제 영상을 본 사람들이라면 완벽한 최고점인 82만원까지는 정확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이런 말도 안 되게 소름 끼치는 분석을 유튜브 최초로 공개 영상에서 정확히 분석해 드렸기 때문에 더도 말고 여러분들은 제 영상 제목만 봤다고 하더라도 단 3일 만에 완벽한 최고점인 32만원까지는 정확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까지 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유를 드렸기 때문에 제 영상을 처음 보신 게 아니라면 진짜 절대로 수익을 안 볼래야 진짜 안 볼 수가 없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캐시 제 말 믿고 매수해서 82만원까지 수익 보시고 현재 아주 조금이나마 하락마저 피하고 계신 분들, 제가 잘해서 수익 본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잘해서 수익 보신 거니까 수익 보신 분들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지금 비트코인 캐시가 제가 말씀드린 82만원 세력 목표가에서 이렇게는 하락에 나와주고 있음에도 비트코인캐시 세력들이 또 다시 수천억 규모의 코인을 현재 가격에서 진짜 미친듯이 매집을 하면서 이제부터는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고 한들 어쩔 수 없이 이 고점을 넘기는 펌핑이 또다시 나와줄 수밖에 없고, 그 이후에는 이전에 폭락한 UX링크와 바운스토큰처럼 고점에서 한순간에 폭락시키며 설거지를 제대로 한번 보여줄 거니까 비트코인 캐시가 이렇게나 하락이 나온다고 할지언정 여러분들 손실 나지 않도록 마지막 그 폭등이 나오는 정확한 날짜와 시간, 그리고 그 폭등이 나왔을 때 정확히 어느 가격에서 매도하시면 되는지, 쉽게 말해서 세력들의 목표가는 도대체 얼마인지 이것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인 해당 코인이 폭등하는 정확한 날짜와 시간, 이 정확한 날짜와 시간까지 알아서 혹여나 세력들 개미털기에 절대로 놀아나지 않고 남들 몇천만원 몇억씩 손해볼 때 나는 반대로 욕심을 좀 내서 몇백만원 몇천만원이 됐건 조금이라도 손실이 아닌 진짜 최소한 수익을 봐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010-2145-2133 이 번호로 다같이 힘내보자는 마음을 담아서 힘이라고 문자 한 통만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남들 기본적으로 100만원 1000만원 손해보는 무서운 코인 시장에서 제가 여러분들 손실이 아닌 수익으로 힘낼 수 있도록 늦지 않게 미친듯이 폭등하는 정확한 날짜와 시간 깔끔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는 세력들이 이렇게 입성하면서 한순간에 엄청나게 폭등할 때 진짜 최고점에서 익절할 수 있도록 최고점 목표가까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이 모든 걸 공유받아서 단 몇 번의 클릭으로 남 부럽지 않은 수익까지 한번 봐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010-2145-2133 이 번호로 더도 말고 다같이 힘내보자는 마음을 담아서 힘이라고 문자 한 통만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 지금 해외에서 수익금 2억 달러 한화 3천억을 무려 3달 만에 달성하며 그 유명하다는 블랙록이 연봉을 500억까지 주면서 데려간 굉장히 유명한 top trader가 지목한 코인이 있어서 오늘 이 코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100억 부자 탄생한다, 담배 로또 대신해서 10,000원만 사두라고 영상을 올리면서까지 강력하게 추천드렸던 코인이 바로 이 7가이 강아지 관련된 코인인데, 이 트레이더가 지목한 해당 코인이 더도 말고 딱 하루만 자고 일어났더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24시간 딱 하루 만에 무려 수십 수백 배가 폭등해주면서 많은 사람에게 가히 신적인 존재로 각광받고 있으며, 제 영상 믿고 매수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단 하루 이틀 심지어는 몇 시간 만에 졸업이 가능한 게 코인 시장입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해당 트레이더가 지목한 코인으로 2025년 6월 12일 1000달러를 해외 거래소로 출금을 하여 그대로 어떠한 코인을 매수하였고, 6월 16일 무려 단 4일 만에 10만 2,000달러, 즉 100배가 넘게 불려서 업비트로 입금을 하고 바로 1시간 뒤에 K뱅크 은행으로 한화 1억 4천만 원을 출금했습니다. 저는 절대로 해당 트레이더가 추천한 코인을 사라고 강요를 하는 게 아니라 최신 트렌드를 소개시켜주며 저 같은 경우도 있다는 그저 단 한 가지의 예시를 들어준 것일 뿐이지 절대로 매수하라고 강요하는 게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주면서 강제로 졸업을 하게 만든 장본인 top trader가 이번에 마지막으로 강력하게 추천한 은퇴할 수밖에 없고 폭등 예정인 이 땡땡코인, 더 이상 없을 이 땡땡코인 알아서 남들 전부 다 몇천만원 몇 억씩 손해보는 무서운 코인 시장에서 정반대로 하루 아침에 인생 은퇴까지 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010-2145-2133 이 번호로 다같이 미친 수익으로 은퇴해보자는 마음을 담아서 은퇴라고 문자 한 통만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해외에서는 이 트레이더가 추천한 코인으로 미국판 로또인 파워볼이 우습게 떼돈 번 사람들 엄청나게 속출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전에 빠르게 로또와 비슷한 수익을 하루 아침에 수익 봐서 은퇴까지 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010-2145-2133 이 번호로 더도 말고 다같이 은퇴해보자는 마음을 담아서 은퇴라고 문자 한 통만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늦지 않게 빠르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